이번 영상은 레전드오브이미르 다가올 시즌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시즌3에 추가되는 것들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미르 공식 홈페이지 발할라 서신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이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시즌을 기다리는 입장에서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첫 번째 1차 수직 업데이트 9월 18일 날 완료가 된 사항들인데요. 발할라 던전층 확장, 발키리의 전당, 혼돈의 신전, 폴크방, 이렇게 발할라 던전의 층이 확장이 되었어요. 70에서 80레벨 사이로 구성된 이 발할라의 던전 층이 한 단계 확장되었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가장 좋아했던 업데이트죠. 발키리의 전당이 자동 사냥이 가능해졌다는 거, 몬스터의 재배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발키리의 전당에서 사냥이 조금은 수월해졌다는 점, 그리고 차별화된 전용 컬렉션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격전지 사냥터 확장이 있는데요. 격전지에 85레벨 사냥터가 추가돼서 고스펙 분들의 사냥 경험치가 또 많이 올랐죠. 이제 세 번째는 경쟁의 시즌 컬렉션 및 아이템 제작식이 추가가 되었어요. 시즌2에 경쟁의 시즌 컬렉션 및 동반자 제작식이 추가되어서 제작 유산에 가시면은 이제 지난 시즌에 대한 아이템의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들은 업데이트로 진행 중인 내용들이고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만한, 기대하고 있는 업데이트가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떤 게 있냐면요. 먼저 신규 지역 메인 퀘스트 80에서 100레벨 구간에 메인 퀘스트가 열리면서 신규 지역이 오픈이 돼요. 뒤틀린 고원, 힐더의 미궁 2층, 니다벨리르의 협곡 2층, 새로운 사냥터에서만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 드랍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신규 시스템으로 mastery 탈리스만이 새롭게 등장하고요. 새로운 성장 시스템이 추가되고 기존 성장 스탯과 차별화를 계획 중이라고 해요. PVE, PVP에 성장 가능한 시스템으로 신규 지역에서만 드랍이 되기 때문에 이제 신규 지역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레벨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즌3 협력의 시즌은 10월 2일 날 진행 예정이고요. 협력의 시즌은 부담을 줄이고 함께하는 재미를 강화시켰다고 합니다. 주요 컨텐츠로 발할라 던전, 협력의 전당, 협력 중심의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또 함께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즌 장비로 야른 그레이프가 추가되고요. 이 서리의 발더그루드가 추가됩니다. 아마도 기존에 우리가 잡아왔던 그 발더그루드의 모습 그대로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시즌3의 개선점으로는 제작의 레벨 제한을 제거하고 성장 속도에 따른 진입 장벽을 완화시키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시즌을 즐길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됩니다. 이제 이후에 업데이트 계획으로 각성 포텐셜 스킬이 추가가 된다고 해요. PVP 전용 스탯으로 구성된 각성 포텐셜 스킬은 유저분들 개개인의 니즈에 따라 선택적으로 변경할 수 있도록 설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디시르 보물 합성이 있는데요. 지금도 디시르 보물 무용지물로 이제 많은 분들께서 많은 보물을 갖고 계시지만 한번 디시를 장착하면 뭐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그런 그림의 떡 같은 무용지물로 사용되고 있는데, 이제 디시르의 보물이 합성을 통해서 한 단계 더 높은 보물로 변환이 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디시르 보물 많이 또 쟁여두신 분들은 더 높은 단계의 보물을 착용하실 거라 생각이 돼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레전드오브이미르 시즌3에 추가되는것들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고요. 앞으로 시즌3가 열리면 정말 많은 것들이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기 웹툰 사이트 탑툰에서 5,000원 무료 쿠폰 지급 중에 있습니다. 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회원 가입하신 후에 쿠폰 등록 가셔서 남짱튜브 입력하시면 5,000원 무료 쿠폰 지급 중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